오늘 행사장 왔는데 프로필 촬영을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열심히 거울을 보고 있어요.
Cupid, Cupid, send his kisses to me. Cupid, Cupid, tell him
안녕하세요. 오늘 경북 콘텐츠 코리아 랩에서 주최하는 콘텐츠 페스티벌에 애니콩이 참여를 하게 돼서 지금 안동에 있는 호텔에 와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통틀어서 이제 콘텐츠 페스티벌을 해가지고 피칭 발표를 해요. 발표를 하고 나서 일, 이, 삼 등한테 상금을 주는 그런 행사입니다. 애니콩은 여기 지금 간식이랑 세팅되어 있고요. 저희 원래 나가는 기프트 박스랑 영양제 두 개 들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에 기업 부스 설명 나와 있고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문화체육관광부 경상북도 안동시 경북콘텐츠진흥원에서 주최를 하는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오픈케이크 어플리케이션과 카드 게임을 제작을 한대요. 토론 어플리케이션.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렇게 카드 게임 설명서가 있고 이걸 가지고 게임을 하나 봐요. 두 번째, 동학문화창작소. 경주에 있는 기업인데 경주 동학문화창작소라는 곳이네요. 관광문화재 안내판에 큐알코드. 아, 요즘 이제 문화재 보러 가면 큐알 스캔하면 정보 막 이렇게 위에 쭉 뜨고 그런, 그런 거 하는 회사인가 보다. 커스터우드. 여기가 나무로 인테리어하고 공간 디자인하고 그런 업체인데 신라시대 무슨 전통 문양을 활용을 해서 젓가락을 만들어서 전시를 해놓으셨어요. 링크티. 여긴 처음 보는 업체인데 대구에 있는 업체네요. 세상의 정보를 연결하는 첨성대 아이오티 인공지능 스피커 현미. 회사 이름이 현미네. 진실게임 웹툰 제작을 하고 있어요. 여기도 웹툰 하는 데고. 아, 여기 캐릭터가 딱 봤을 때 너무 귀여운 거야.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여울 수밖에 없는 캐릭터를 만들어 놓으셨어. 강아지 패밀리도 있나 봐. 여기는 담따. 의성에도 담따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는 프로젝트 담따고 여기는 그냥 담따네요. <laughs> 경북의 아름다움을 알리고자 캘리그라피를 이용한 달력. 여기는 영천에 있는 업체. 영천에 있는 업체인데 영상을 만드는 것이 아닌 가치를 만들어가는 스튜디오 테이크 에이. 라스트 파일. 안동에 있는 업체네요. 이천이십 년도. 여기도 처음 본 업체인 것 같아요. 근데 딱 보자마자 시선 강-, 강탈. 토끼가 쫀득쫀득 말랑말랑 세 개래. 어, 되게 많네요. 핸드폰 케이스랑 이런 거 뒤에 스트립 끈도 있고 가방도 있고 뭐가 많아요. 해피트럭이라는 파란 트럭에 스마일이 가득 담겨있는 <laughs> 그런 캐릭터가 있어요. 그걸로 아이피 사업을 하는 것 같은데 여기도 굿즈 상품이 좀 많아요. 안동 다니카. 여기도 안동인데 아, 안동의 여행지 랜선 투어 유튜브.
그렇게 해서 이렇게 유튜브 랜선 가이드가 있어요. 그냥 일반 유튜버 같은 느낌? 근데 이제 특화된 점이 있다면 안동 여행을 주로 다루는 그런 유튜버 같은 느낌? 우주 먼지의 서재. 여기는 사유하는 사회. 그래서 도서 유튜브 채널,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운영을 하는데 말 그대로 책을 주제로 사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독서? 뭐 그런 느낌? 그리고 프레사 코리아. 부산에서 오셨네요. 세계로 뻗어나가는 K컬처 스타트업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신라 시대의 유적을 가지고 체스 말이랑 체스 판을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홈카페 프로젝트. 어, 여기는 서울에 있는 기업인데 경북 콘텐츠 페스티벌에 참여를 했네. 서울에 있는데 왜 참여를 했을까요? 모르겠는데 하여튼 여기 철푸덕 프렌즈. 여기도 캐릭터 사업이네요. 여기는 다른 게 이렇게 쿠키 같은 거를 사람 먹는 음식이랑 연계를 해서 만드신 것 같아요. 나무 문화기획. 여기도 몇 번 들어봤었는데 여기 딱 보니까 누가 봐도 나무인 거 알겠어요. <laughs> 올 때부터 이게 인형이 엄청 시선 강탈이. 요런 모양의 나무 모양의 인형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에 나오신 대부분의 대표님들이 거의 다 굿즈 상품을 판매를 하고 계시고 그거만의 특별한 아이피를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피포라는데 구미에 있는 업체네요. 처음에 오자마자 귀여웠던 게 뭐냐면 강아지랑 고양이로 <laughs> 그림을 그리시더라고요. 엽서랑 책 같은 거를 제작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여기도 딱 보자마자 어, 좀 신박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왜냐면 애니메이션을 하더라고요. 쓰리디 애니메이션. 쓰리디 애니메이션이 은근 힘들거든요. 전문성을 본다기보다는 약간 가만히 앉아서 사람의 인내심을 요하는 그런 작업이거든요, 애니메이션이. 근데 그런 거를 하시는 이, 여기 대표님 안 만나봤는데 뭔가 되게 엄청 차분하실 것 같아요. <laughs> 더 컬처넷, 미술 작품이 있는 곳. 여기는 지역에 있는 작가분들의 그림을 디지털 캔버스로 변형을 시켜서 집에서 볼 수 있도록 그런 사업을 하는 곳입니다. 근데 그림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역 문화 콘텐츠 같은 것도 많이 만드시는 것 같아요. 삐약삐약 출판사. 이름이 귀엽네. <laughs> 국내 최초 아홉 명의 웹툰 작가와 아홉 개 지역을 매칭한 로컬 창작 만화책. 웹툰 그리시는 분들이 모여서 책을 하나 쓴 거네요. 뚜티 클래스. 여긴 대구에 있는 업체네요. 음악의 물음에 답하다. 이탈리아어로 함께 연주하다가 뚜띠고 선생님이 teacher, 합성어로 뚜티, 선생님과 함께 연주하다라는 미션을 두고 수강생과 함께 하고 있다라네요.
안은진 대표님 모셔볼 텐데요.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려동물의 행복을 책임지고 있는 애니콩 대표 안은진입니다. 지금 이 시장에서 다른 대표님들을 만나보면 광고를 하고 싶은데 잘하는 데가 없다가 문제점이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반려동물 시장이 앞으로 점점 더 커질 텐데 이 시장에서 발빠르게 앞서 나가는 광고 마케팅하는 반려동물 전문 그런 기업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향후에도 그런 목표를 가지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공이일 경북 콘텐츠 페스티벌 아이엘 피칭데이 대상 애니콩 축하드립니다. 앞쪽으로 신속하게 나와주세요. 네, 대상 축하드립니다. 사업화 지원금 오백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오늘 이렇게 생각지도 못하게 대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들이, 쟁쟁한 기업들이 많았었는데 그중에서도 저희가 선정이 돼서 매우 기쁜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또 이런 콘텐츠 페스티벌이 열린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애니콩은 앞으로 이제 오늘 대상도 받았겠다. 내년에는 더 열심히 해서 더 널리 알리는 그런 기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 있습니다. 크게 합니다. 하나, 둘. 자, 영상 쪽 보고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